포기하고 다시 받으러 가면 되나? 아, 원드퀘스트야? 아, 그래? 아, 그냥 바, 아, 그래? 꽃잎으로 받아야 되는 줄 알았어. 아, 직업이 다른 새 캐릭터로 해야 돼? 아, 직업 다른 새 캐릭이라고? 아, 나는 아가 세 개로 할래 했지. 캐릭터 세 개 설정해야 하라고. 직업 다른 세 개인 줄 몰랐지. 이거 레벨 혹시 렙은 노상관? 근데 기상술사가 의외로 좋다던데. 기상술사로 가보자. 아, 이거구나. 꽃잎이. 그 다음에 뭐 눌러요? 오른쪽에서 세 번째? 이거 투혼전? 아, 이거 하는 거군요. 매칭하기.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준비 완료 어떻게 해야 돼? 뭘로 해야 돼? 순서? 일 캐릭 순서 클릭? 일. 아니! 됐다! 나 여기까지 하면 안 되니? 나 너무 덥다. 한 번 더 해야 돼? 케어는 알았어, 해볼게. 설마 그런 무시무시한 말씀을. 나 그럼 오늘 방송 끝임. <laughs> 그 방종 노래 부르고 우리 내일 만나요. 고생했어요. 오늘도 다들 <laughs> 힘내세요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네, 퇴근합니다. 연습했지, 한 잔에. 저는 출근하러 가볼게요.